자, 이번에 산에 갑니다. 지난번에 저수지에 갔으니까 또 산에 가야죠. 지난번에 갔던 도락산. 도락산이 어떻게 변했나. 한 6개월 만에 갑니다. 도락산 들머리는 지장사로 갑니다. 지장사 그거 다 공사 끝냈을래나? 우리 술진이 많았던 것 같아. 아, 술 포장마차 땡긴다. 야, 차 세우고 저기 들어가고 싶다.
아,
<laughs> 저런 데 좋다.
낙지 해산물 킹크랩도 킹크랩.
사람도 많어.
분위기가 좋네.
그러니까 다 땡기는구만 그냥 배고프니까. 목적지 도착! 준비 끝? 뭔가 오늘 좀 신속한 것 같아. 좀 길다. 좀. 우리가 구호를 외치고 가야지. <laughs> 구호 외치고 싶지 않냐 여기? 여기 딱 차 뒤에 서놔. 자, 출발하겠습니다. OUTDOOR PRO! Yes. 도락산 좋지 않냐? 왠지 느낌이 좋아.
해산물 좋아.
이름이 좀 한몫하는 것 같아. 도라이 두리 도락산. 아! 램블러. 개놈 새끼. 엄청 짙네요. 램블러. 사또. 저 득음하겠는데 이제 말하겠다 곧. 어? 길이 없어졌어. 여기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잠깐만 한번 보자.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네.
올라가자.
공사를 하고 있네요. 오, 개구리다. 여기 길다. 허리가 길다. 길이 이렇게 바뀌었네요. 여기 같아. 아, 이게 여름이라 풀이 자라서 여기네, 여기. 맞아, 맞아. 오르막길 살짝 있고 여기네, 여기. 도락산 쉼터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저 도락산 도사 나왔잖아, 도사. 6개월 전이면 좀 추울 때였으니까 풀이 많이 자라서 헷갈렸습니다. 도락산 뭐 난도는 높지 않습니다.
연비가 없다 여기.
먼지도 없고 좋네. 아, 날파리.
뭘 쳐먹은 거야?
뭐가 자꾸 들어오네. 어우, 날파리 왜 이렇게 많냐? 그거 안 뿌려서 그런가? 맨날 뿌리다가 개구리 엄청 많네. 야, 아이고. 어디 가냐? 귀여워. 어, 내가 세웠던 돌 아직도 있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100만 구독 비나이다. 아유, 아유, 씨. 오랜만에 운동이라고 또
힘드냐?
힘드네. 맞습니다. 아, 가볍게가 아니고 조금 앓는 소리를 했죠. 도락산 도착! 경치 보이나? 아, 양주 시내가 보입니다. 웬일로 셀카를 찍어줘?
네.
여기는 440.8m 도락산 가짜 정상입니다. 자, 갑니다. 가자. 이제 느낌이 좋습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아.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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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요미 개구리 움직여라 움직이는.
또 있어. 되게 조금, 오, 움직인다. 이거 뭐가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두꺼비 아니야? 또 개구리. 내려가면 다 왔습니다. 여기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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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도락산 도착! 아무도 없습니다. 100% 성공률로 전세캠.
또 처음 보는 텐트주 특가로 영입했습니다. 우와, 열자마자 주인도 아직 안 들어간 텐트에 쌍둥이 텐트. 야, 문도 어떻게 똑같은 방향으로 놨냐. <laughs> 알리에서 특가로 또 쿠폰을 뿌리길래 넙죽 물어가지고 샀습니다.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피크2 15데니아 가볍습니다. 전에 저 친구가 쓰던 거 초록색은 더 촘촘한 20데니아였는데 이거는 15데니아로 더 얇아서 더 가볍습니다. 80달러에 업어왔습니다. 야, 그냥 거저주 거저. 저 친구 거를 보고 디테일이 어쩌다느니 욕을 했는데 막상 내 거라고 바꿔보니 디테일이 좋던데요. 바닥에 이거 체결하는 거 보니까 고리도 잘 안 빠지게 탁 돼 있더만. 여기 끝에 이렇게 뾰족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맞아.
이 고리가 안 빠지게 딱 체결도 되고, 비록 지퍼는 자꾸 잘 씹히고 하지만. 검수하러 온 거야? 아, <laughs> 통과했습니다. 지난번에 공격형 어드밴스 프로 카약 캠핑 갔다가 아주 죽다 살아와가지고 이런 전실 있는 텐트가 땡기더라고. 집에 하나 MSR 게 있긴 하지만 너무 오래되고 낡고 해서 싼 맛에 하나 질렸습니다. 80달러면 거저죠? 원래도 싼데 더 싸게 샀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 산 거고, 이 친구는 4년 됐다고? 4년 됐는데 아직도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정말 편하네요. 그냥 바닥에 던져놓고 폴대 세우고 똑딱이 똑딱 몇 번 하니까 끝났어요. 폴대도 이게 좋은 점이 폴대가 3개가 들어가는데 다 똑같답니다. 구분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갖다 막 꽂아도 됩니다. 알락짜리지만 알락보다 더 나은 점이 고점입니다. 알락은 써보진 않았지만 <laughs> 저는 무거운 거는 무조건 나쁜 것만 아니지.
무거워 알락은.
아이고, 위자 확인. 폴대 2가 나가가지고 AS 받았습니다. AS 마디 하나 5,000원. Very good after service. 유튜버 같지 않냐 이제 좀?
응? 주저없이 주절되긴 한다.
오, 웬일로 가져왔냐? 오랜만에 두 개가 모였습니다. 두 개가 결합이 됩니다. 이 똑딱이가 옆으로 똑딱 무한 연장됩니다. 죽이지 않습니까? 아, 배고파. 배고파. 좋은디 땀도 적당히 흘렸겠다. 사람도 없겠다.
쉬어!
빠밤. 그립스와니 히릿. 빠밤. 그립스와니에서 나온 책 부록. 이게 군대 안 갔다 왔지? 군대 가면은 야전삽이랑 똑같은 형태거든.
야전삽이지.
빠밤. 자, 헐렁헐렁 하죠. 근데 삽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군대 야전삽이랑 동일합니다. 딱 삽 죽이죠? 병따개, 한쪽은 병따개. 급하게 병 딸 일이 있을 때 병따개. 그리고 한쪽은 톱. 급하게 톱이 필요할 때 톱입니다. 땅 파보겠습니다. 팍! 빡! 빡! 우와! 오! 땅을 팠습니다. 오! 오! 기스 났어. 오.
뭐, 씨, 400 기간.
그립스와니 로고가 새겨져 있고, 모노맥스 몇 호인지 몰라.
모노맥스. 몇 호로?
<laughs> 2번호, 하여튼 2번호. 별책 부록인데 책 두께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책은 5장 있나? 요렇게 하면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곡괭이도?
곡괭이. 아, 곡괭이는 90도로 해야 되겠구나.
군대 안 갔다 왔나?
이렇게 하면 곡괭이. 비가 왔다. 갑자기 막 소나기가 내린다. 그러면 곡괭이 모드로 변신을 해서
아, 그 밑에를 그걸 잡아주는 거구나.
딱 각도가 있으니까 그러면 비가 옵니다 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파야지. 그리고 구멍이 나 있죠. 구멍. 이거 뭘까요? 맞히면 내가 소주 한 잔 준다. 아래쪽이 약간 얇고, 오, 어?
걸어서 빼는 느낌인 거네. 못 빼는 거? 못.
띵동땡 못 빼는 거 한 잔에.
다녀.
<laughs> 그립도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고, 가지고 다닐 때는 이렇게 해서 그립스와니 로고가 그려져 있는 가방에. 친구가 놀러 왔네요. 너 누구냐 너는? 자, 이렇게 허리 벨트에 차고 다니는 겁니다. 그립스와니 야전삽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피크2 15 데니아. 메쉬가 이렇게 커서 겨울에는 조금 춥겠죠. 봄, 여름, 가을 정도에 적당하고, 겨울에는 공격형 어드밴스 프로 들고 다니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해가 잘 가겠죠? 넓어. 일단 <laughs> 좁은 데 있다가 넓은 데 오니까 너무 좋네요. 전실도 이렇게 넓고 신발도 놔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설치 5분 정도 걸렸나? 그냥 던져놓고 폴대 연결하고 똑딱똑딱 하다 보면 5분이면 그냥 뚝딱 씁니다. 괜찮습니다. 유튜브 막 찾아보면 초보자에게 좋은 백패킹 텐트라고 소개를 하는데, 뭐 초보자뿐만 아니라 그냥 괜찮은 텐트입니다. 뭐 스트링도 고리까지 쫙 달아가지고 좋습니다. 우와, 손님이 오셨네요. 사막이 엄청 많네. 마지막 한 잔은 완벽한 히야시. 클라우드 광고 들어오겠네. 이거 광고 왜 안 들어오는 거야? 맥주는 클라우드. 날파리보다 더 많아. 움직이지도 않아 이 녀석들. 아우, 잡아달라고 온 거 아니요.
이제 벌레랑도 얘기 안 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집에 들어왔습니다. 새 집입니다. 새 집. 야, 여기 전등고리도 가운데 딱 정 가운데. 이야, 넓어 넓어. <laughs> 좋다. 좋아 좋아. 마음에 든다. 역시 클라우드 피크.
여기 뒤에 여기가 발쪽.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여기 이렇게 넣어야 되니까 이게 발쪽이네요. 여기가 좁은 쪽이거든요. 너비가 좁은 쪽이고 저쪽 반대편이 좀 넓은 쪽인데 넓은 쪽이 머리. 오랜만에 에어매트로 여름이라 발포매트 쓰다가 안에 409봉에서 썼던. 근데
가공구에 쓰고 안 썼다고?
그 뒤로 에어매트 안 썼어 거의. 써머레스트 네오 에어 올 시즌 10년 된 매트 짱짱합니다. 뭐 거의 10년쯤 됐을 거야.
그게 10년 넘었지 그거.
진짜 뭐 이건 뭐 고장이 안 나. 너무 좋아. 이게 네오 에어 올 시즌 정품 에어 펌프입니다. 조그만데 이것도 가격이 꽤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상품을
돼 있는데 문 열면 바로 켜지고 이렇게 주둥이가 나오고 바람을 넣는 거야. 아, 시원해. 주둥이를 열고 바람이 한참 걸려요. 진짜 오래가. 배터리 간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자. 들어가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원래 이렇게 이런 감성으로 쓰는 겁니다, 이거. <laughs>
사이즈는 내 거랑 비슷하잖아.
입이 더 빠르겠어, 입이. 들어가, 들어가. 이거 봐, 이거 봐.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 이거는.
그건 그냥 펌프는 다 그래?
아니, 바람을 잘 턴다. 들어가, 들어가, 근데. 이거지. 옛날에는 군말 없이 넣는데, 너네 그런 요즘 것들이 나오니까 내가 이걸 못 쓰겠잖아. 예전에는 이런 거 그냥 던져놓고 이런 감성이었거든요. 엄청 시끄러워, 이거.
배터리 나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
야, 이사도 잘
뭔가 안 맞으면은, 자, 알겠어, 알겠어. 빵빵해졌습니다, 이제. 마무리는 이 펌프. 아이고, 됐다. 이거죠? 역시 이 펌프죠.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그냥 침대입니다, 침대. 야, 오랜만에 에어매트 피니까 좋구만. 이거죠, 이거. 아, 좋다. 야! 개봉이 잘 됐나? 깔끔하게 잘 됐군요. 졸지 않고 잘. 조금 여기서 귀찮았나 봅니다.
눈에나 걸어둔 거야?
밝지? 역시 랜턴은 눈을, 왜? 나도 들어왔습니다.
뭐가 여친?
<laughs>
요즘 들어왔어? 언제?
몰라. 들어왔습니다. 이게 언제 들어왔냐?
랜턴 숙여봐.
들어올 틈이 없었는데 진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너.
이게 되게 밝아.
야, 이 밖에서 친구 기다리고 있다 너. 어? 가자. 오지 마라잉. 훅! 뿅! 이렇게 깔맞춤 했습니다. 이게 깔맞춤. 이불은 군용 포단. 제가 사랑하는 포단. 군대에서 제대로 못 써본 포단. 그 한을 싸제에서 풀고 있습니다.
폐활량 실험 두 번에 넣습니다. 빵빵. 아, 참 잘 먹었다 진짜. 아, 여러분 이렇게 잡니다. 이렇게. 잠들 뻔했어. 다 좋은데 역시 디테일, 이런 게 디테일입니다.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소리가 고급스럽지 않아요. 소리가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기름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멸치가 조그만 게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냐. 찾았다. 이 녀석. 이 녀석. 어? 얘는 또 뭐야? 막 날라다녀 그냥. 야! 잡았다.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냐?
덥네. 어이구. 아, 덥네요. 아침은. 다 정리했습니다. 잭산 놈입니다. 하하하. 금방 마르겠네. 이쪽으로. 야. 됐어. 오케이. 배를 까고 누웠습니다. 밑에는 깨끗하고 그라운드 시트는 말리면 접어서 나무가 자란 건지 이제 하나도 안 보이네. 저는 보였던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보이네. 여기 올라가 볼까? 정상. 도락산 진짜 정상. 히든 피크. 도락산 정상. 이거주 444m. 도락산 진짜 정상. 날씨 좋습니다. 접으러 가야겠습니다. 텐트 날아갈 것 같아. 불안해. 우와, 말랐어. <laughs> 우와.
이게 싱싱한 거 먹으니까 맛이 이상하지? 아니야.
Let's go. 가자. 이쪽도 길이 있던데 이쪽으로 가볼까? 자, 하산. 도락산 바위 쉼터. 귀엽게 그려놨다. 그림 아주 최근에 그린 것 같은데 마음에 들어.
무슨 노래인지 알아?
뭔지 아는데?
<laughs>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 명작. 덕후 아닙니다. 길 좋다. 야, 모래가 곱냐. 알바 아니지? <laughs> 두 번째 왔는데 알바하면 진짜 사람도 아니다. 산을 때려쳐야지 그럼. 국수 먹고 갈까? 어. 국수집에서 지장사 덕계 저수지 방향으로 꺾어서 갑니다. 축지법을 시전했던 장소 같은데 왠지 달리고 싶구만. 어? 길 똑같네. 여기 컨테이너 사이길 있네. 야, 연못이 있습니다. 야, 개구리들이 셋이, 야, 연꽃이 그림같이 앉아있네. 개구리 왕눈이에 나오는 주인공들 아니야? 아이고. 도착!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도토리 면인가?
도토리, 다 도토리면이야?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너 와본 거 아니야 여기?
나 아니야. 인터넷 보고 온 거야.
아, 안 와봤어?
짜장국수. 잔치국수 2개랑 튀긴 걸로 반반씩 주세요. 예.
고기 섞은 거야?
예. 막줄래국시. 다 도토리로 만들었어요. 도토리면서 5,000원이면 싸네. 고기돌, 김치돌. 이것도 도토리네요. 감사합니다. 어딜 가나 있는 K식당. 도토리의 효능. 이런 것만 보면 몸에 안 좋은 음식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만두. 아, 잘 먹었습니다. 야, 이 친구는 바로 먹네. 맛있네. 이렇게 먹고 14,000원. 야, 엄청 크네 안에.
네, 15,000원이요. 만두 4개짜리가 5,000원.
아, 5,000원이야?
네네.
아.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블루리본이 5개나 달려있어. 대단하구만.